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여러분 주보를 보시면 일면에 절기에 대해서 표현을 매년 이 대림절 첫 번째 주일에 꼭 제가 올려놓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절기의 의미를 이해합시다라는 일면, 주보 일면, 대림절 첫 번째 주일에 성탄절을 맞이하기 전 4주 동안을 의미하여 이 기간 동안에는 사랑과 평화와 소망과 기쁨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준비하는 절기이다라고 절기의 의미 속에 첫 번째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력으로 말한다면 오늘이 새해 첫 번째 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력은 대림절에서부터 출발되어지기 때문에 저도 한 주간 동안 기도하면서 말씀을 우리 성도들과 어떤 말씀으로 은혜 나눌까 기도하며 준비하던 중에 초심 내지는 또 원론 내지는 기초가 중요하다 싶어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 깊이 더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한번 되새김질하시면서 내 신앙의 어떤 점검해 볼 수 있는, 결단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도 평강의 왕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을 잡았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은 참 좋은 일입니다. 특별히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지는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린다는 것, 때로는 지루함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게 꼭 지루함만으로만 느껴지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좋은 사람을 기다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린 것, 심지어는요 며칠이 되었건 몇 달이 되었건 몇 년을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그 기다림의 순간들은 때로는 가슴 벅찬 순간으로도 다가오기도 하지요. 왜냐하면 반드시 오니까. 오지 않는 기다림은 슬픈 기다림이지만 그러나 온다는 확신 속에서는 더 없는 기쁨이 있지요. 이 기다림의 절기인 대림절 또는 대강절이라고도 말하는데요. 오늘 첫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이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해 놓은 표현들이 구약 성경에 참 많습니다. 어찌 보자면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전체 39권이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해 놓은 말씀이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학교에서 배웠고 또 여러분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말씀을 기록한 이 이사야 선지자는 어느 선지자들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상당히 명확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 이사야서를 구약의 복음서다라고 그렇게 명명하기도 합니다. 저도 이 부분에는 동의합니다.
그러면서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의 탄생 예고를 할 때에 이사야 7장 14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라고 그렇게 예언을 했고요. 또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이사야 53장 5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라는 주님의 이 죽으심, 고난까지도 예언했던 선지자가 바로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가운데 6절의 말씀을 통해서는 한 아이가 이 땅에 우리에게 오시게 되는데 그 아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했냐면 기묘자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시라, 평강의 왕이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기묘하고 신비로운 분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신비성을 우리 주님의 그 일대기를 통해서 함께 함께 나눠보기를 원하고 신앙의 점검을 서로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탄생의 신비입니다. 때가 차서 영원의 시기가 정시에 종을 울릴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내 아들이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세상에 내려가 세상을 죄에서 구원할 때가 되었도다 하고 그리고 세상으로 내려보내십니다. 그런데 세상으로 내려보내실 때 이제 뭐 저 나름대로 해석 한번 해본 겁니다. 천사로 내려보낼까? 왕으로 내려보낼까? 장성한 어른으로 내려보내면 어떨까? 이도 그도 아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린아이로 이 땅의 독생자로 태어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 태어나면서부터 많은 고난과 때로는 시련과 인간의 욕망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또 시험 과정을 통해서 알게 하시지 않습니까? 유혹이 뭔지도 우리 주님께서는 친히 성장해 가오시면서 경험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을 탄생시킬 그릇이 될 여인을 찾으시는데 동정녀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는 헌신적이었고 마음이 순결했고 사랑스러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옆에 있던 천사 가브리엘을 불러서 마리아에게 내려가서 이르기를 장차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는 아들을 잉태하게 되리라라고 수태고지를 예고합니다. 만일 마리아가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거늘 어찌 이런 일이 내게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변명하거든 성령님께서 이 일을 행하신다 하라고까지 일러주십니다. 그리고 그의 정혼남, 약혼남 요셉도 혹여 아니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아이를 가졌다 하면, 그래서 요셉이 몰래 가만히 끊고자 했다 하지 않습니까? 이도 성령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나타나 보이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라고 하니까 그대로 순종하지 않습니까? 이 소식 그러니까 요셉과 결혼하기로 약속한 마리아에게 전달되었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셨다고 하니까 얼마나 신비스러운 일입니까? 아담과 하와 이래로 남녀 간의 결합이 없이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유일한 분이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직접 간섭하시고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곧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는 육신의 어머니로 등장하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리아인 어머니의 품에 안겨서 베들레헴 마구간에 누워 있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이 동정녀 탄생을 믿지 못하겠다, 근데 생물학적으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나는 그거 믿을 수 없다라고 비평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고백하기도 합니다. 저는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반박하고 싶어요. 성경 말씀을 못 믿는다는 것은 곧 창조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못 믿는다는 거나 마찬가지다. 결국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 답을 내리면서 그들에게 그렇게 반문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니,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하는 그 그릇으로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 아니라면 우리들의 믿음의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시지만 그러나 탄생 때부터 신비로이 태어나셨기 때문에 우리의 육신적인 모습은 같을지 몰라도 그의 성정은 다릅니다. 죄송합니다. 성정이나 그의 영적인 그의 모든 탄생 때부터 우리와는 다른 분으로 이 땅에 태어나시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인간은 다 남자의 후손이지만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향해서는 여인의 후손이라고 했습니다. 죄 없는 사람으로 탄생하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을 보게 되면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이 창세기 3장 15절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이 예고되어지는 그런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은 말 그대로 신비입니다.
그뿐 아니라 예수님의 삶의 모습이 신비입니다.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성경, 신약성경에 여러 군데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결코 죄를 지으신 적도 없고 죄가 없으신 분이라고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라고 했고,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에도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세상에는 비교적 선한 사람들은 그래도 많습니다. 여러분도 나름대로 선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줄 압니다. 그러나 완전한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더러 사람들과 대화하다 보면 나 그런 것은 완벽해, 나 완벽성을 추구해 등등 그런 표현들을 쓰는데, 이는 참 우리가 표현해서는 안 될 표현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이 세상의 사람들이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일을 하는데 완벽하게 이뤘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완전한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입니다. 왜 완전하다고 표현하냐면 예수님의 생애의 모든 과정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말씀하심이나 행동하심이나 생각하는 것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완벽한 것, 죄성이 그분에게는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도 그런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에게서 허물을 찾지 못하였노라. 속담으로도 그런 표현도 쓰기도 하지요. 털어서 먼지 않는 사람 없습니다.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 모두가 다 죄성이 있고 죄인이라는 거죠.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과목 가운데 예배학 가운데 장례 파트 예배학이 있었습니다. 저는 장례 파트를 안 했고 저는 다른 파트를 했는데 후담이었는데요. 장례 파트를 하려면은 실제로 이제 장례 지내는 과정을 예배 실습을 통해서 하거든요. 그런데 관을 만들어 놓고 그 관 속에 들어갈 사람을 자원받는 거예요. 아무도 자원 안 해요. 신학생들인데도. 관 속에 들어가면 염도해야 하거든요. 살아있는 사람을 눕혀놓고 염을 하는 게 실제 예배, 저희들은 실습입니다. 예배학에서. 저는 결혼 파트를 맡았는데, 결혼 파트 맡은 우리는 결혼 못하고 사는 가정을 성도 우리 결혼 파트 맡은 우리 신학생 교회, 그래서 두 가정을 좀 나이가 있는 분들을 두 분 합동 결혼식에서 직접 우리 예배학 시간에 결혼식을 해드렸습니다. 교수님이 장례하고. 근데 장례 파트 하신 분 중에서는 후담입니다. 저는 직접 보지 않고 들은 소리 발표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이 관에 누울 사람을 자원받는 게 아무도 안 누워요.
그러자 이제 교수님께 이 난감을 말하는 교수님께서 그러면 관에 누운 사람 A뿔 주겠다 하니까 <laughs> 한 사람이 자원을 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 관에 누워서 그 한 사람은 진짜 A뿔 받았어요. 그 예배학을. 그리고 이제 나중에 그 예배학 가운데 실습 가운데 장례 파트를 마무리하고 관에 누운 사람의 소감을 물었어요. 그 관에 누웠을 때 자기의 자기됨을 비로소 깨달으면 펑펑 우시더라고요. 이 관에 누웠을 때 아, 죽음이 이렇게 끝나는 거구나. 그러면 나는 신학도이고 앞으로 목회자가 되겠다는 나이인데, 아, 나의 죄성 나의 죄인임을 생각했을 때 눈물이 나서 아주 관에 누워있어서 상당히 힘들었다라고 후담으로 그 전도사님의 고백을 제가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또 언젠가 제가 부교육하면서 청년들을 데리고 여름 수련회를 갔습니다. 그 가운데 이제 우리 그때 많이 그런 것들 하지 않습니까? 저도 관을 만들어 놓고 눕게 하는 게 아니라 관에 다 한 번씩 눕도록 하게 하는데 그 관 안에다가 큰 거울을 제가 하나 놔놨습니다. 그리고 눕기 전에 그 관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나를 한번 봐봐라. 거울에 관 안에 있는 그 거울을 보면서 아직 뚜껑 덮기 전이니까 화나니까, 그리고 뚜껑을 한번 딱 덮어주고 한 몇 초, 길게는 몇 분 이렇게 누워있게 하는 그런 실습 프로그램 가운데 하나를 시행했는데 여러 청년들이 나중 그 관에 누웠다가 나오면서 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전도사님, 참 제가 죄인이라는 것을 많이 이 관에 누워서 깨달았습니다. 우리 청년들의 고백을 들을 때 아, 그렇구나. 죽음 앞에 누구든 다 나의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거라는 것을 실제로 또 경험을 해본 적도 있습니다. 예, 우리는 모두 다 죄인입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들은 죄를 짓지 않는 시간이 단 1분도 1시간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 하루도 단 1초도 죄를 짓지 아니하시고 선한 일을 하셨으며 하나님 나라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셨고 우리에게 십자가의 구속의 은총을 통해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데 이게 바로 우리 주님의 신비로운 삶이라 그 말입니다. 그뿐입니까? 우리 주님의 죽으심을 한번 봐보십시다. 예수님은 다른 어떤 사람도 죽어보지 못한 죽음을 우리에게 죽어주셨습니다. 사람들 가운데는요, 나름 인사 유명한 사람 제법 있습니다. 죽고 나서 야, 이 사람 이런 업적을 남겼어.
저도 잊어버릴만 한데 일본에서 그때가 되면 언제 상당히 오래된 일이지, 한 청년이, 우리나라는 지금은 스크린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 지하철이 안전하지만 지금도 일본은 스크린 도어가 없어서 지하철로 도로 이렇게 추락해서 사망사고가 일어나는데 수인 청년인가 이수인 청년인가가 일본에서 유학생 신분으로 갔다가 자기 일본 사람이 지하철에 떨어져 구해내고 자기는 그 지하철에 그만 치여서 유명을 달리했던 그 사건이 꽤 오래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도 제가 그 어느 기사에 봤어요. 그 청년을 기리면서 그 지하철역에서 매년 추모를 한다고 그래요. 그래요. 그분은, 이 수인 청년은 벌써 죽은 지 제가 알기로는 한 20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청년은 일본인들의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인사 유명한 거지요. 요즘 한글이 세계적인 대세입니다. 한글하면 세종대왕을 떠올립니다. 말 그대로 인사 유명입니다. 그처럼 사람이 죽고 나면 사람들은 그 이름을 기억하면서 생각합니다. 이렇게 희생적인 죽음을 통해서, 헌신적인 죽음을 통해서 업적을 남기기도 하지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예수님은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고 천국으로 이끌어가시기 위해서 죽어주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죽지 않아도 되신 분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자신을 내어주신 분입니다. 친히 사람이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며 십자가를 지시고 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신 분이 바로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말씀의 법대로 빌라도의 법정에서 아침 일찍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서 죽음의 행진을 하셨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에 갔더니, 성지순례 갔더니 그 주님의 십자가의 골고다 언덕 길을 지금은 이렇게 코스화시켜서 부분 부분 이렇게 글귀를 붙여서 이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되셨고 어떻게 되셨고 어떻게 부분을 우리가 순례자의 마음으로 올라가면서 저 성지순례하면서 참 마음속에 새롭게 다져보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다른 데는 몰라도 예루살렘은 한번 우리가 성지순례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주님께서 친히 그 골고다상에 십자가를 지시고 올라가신 그 과정, 그 코스. 사실 그 코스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습니다. 그러나 고통에 우리는 그냥 그저 걸어갔으니까 길게는 못 느꼈을지 몰라도 우리 주님 그 고통의 십자가를 지시고 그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실 때의 그 과정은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육신적으로 연약한 우리 주님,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슬픔의 언덕길을 몇 번이나 몇 번이나 넘어지시면서 쓰러지시면서 다시 일어나고 일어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골고다를 올라 주시지 않습니까? 골고다 산 꼭대기에서는 가시관에 찔려 이마에 흐르는 피로 얼룩진 예수님의 십자가의 형틀 앞에 누워있는 예수님의 모습, 그 예수님의 발과 손에 대못을 박지 않습니까? 그리고 십자가에 6시간이나 위에서 매달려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때 하늘의 해도 그 빛을 잃었다 했지 않습니까? 마침내 오후 3시가 되어 고뇌와 처절한 고통의 시간이 끝나면서 우리 주님 말씀하시지요. 다 이루었다. 그리고 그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하는 주님의 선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죽음을 통해서 인간의 모든 죄를 씻는 샘물이 비로소 그때부터 터졌습니다. 그 샘물이 흘러 흘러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까지 당도했습니다. 주님은 인간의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어떤 죄인이라도 구원받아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셨습니다. 저는 가끔 영화 같은 데서 기독교를 폄하할 목적으로 이 죄 용서 부분을 잘못 방영하는 부분들이 있어 저는 참 마음이 아파요. 뭐 영화에 보면은 내가 용서 안 했는데 누가 용서했다는 식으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제가 찾은 예화집 가운데 이런 예화가 한 가지 소개해 올립니다. 어느 집에 아내 되신 분은 참 믿음이 좋은 분인데 남편 된 분은 아주 아주 와일드예요. 아주 난폭하게 그지였고 고집스럽게 그지였고. 그런데 이 아내 되신 분의 요청을 통해서 목양하는 목사님께서 기도하면서 심방을 자주 합니다. 갈 때마다 아무튼 험한 소리 해대도 그래도 그 목사님 그 가정에 심방을 하면서 가서 기도해 줬다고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이 남편이 이 목사님을 보더니 그날따라 목사님도 아침 일찍 그 가정을 방문했다고 해요. 아니 목사 양반, 날 좀 따라와 보시오 해서 따라갔더니 자기 집에 있는 닭장, 농부이니까 닭장으로 끌고 가더라는 거예요. 저기 닭을 좀 보시오. 가만히 보고 있으니까 그 아래에서 병아리들이 몇 마리 기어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어미 닭은 꿈쩍을 안 합니다. 봤더니 죽었어요. 어떻게 죽었느냐? 그날 밤에 쪽제비가 나타나서 그 어미 닭의 머리를 그만 다 해서 피를 다 빨아먹어버리니까 죽었어요. 저도 어렸을 때 저희 집에 닭을 꽤 많이 키웠습니다. 가끔 쪽제비들이 나타나서 닭을 죽이고 갑니다. 물론 그때는 저는 어렸으니까 그날은 백숙 먹는 날이에요. 저는 지금도 백숙을 그렇게 싹 좋아하지 않습니다. 워낙 어렸을 때 많이 먹어서. 그렇듯이 이 어미닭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래에서는 어미닭의 죽은 그 날개 품은 아래에서는 병아리들이 기어 나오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옳다 싶어서 목사님께서 그 와일드한 남편을 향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보시오. 내가 믿고 당신의 아내가 믿는 예수님이 바로 이런 분이요. 새끼들 살리기 위해서 자기는 자기 몸은 죽었을지 몰라 죽음처럼 예수님께서는 나와 당신의 아내와 당신을 위해서 죽어주셨어. 그분들로 인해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이요 라고 했더니 역시 성령 하나님께서 감동 감화해서 임재하셨나 봅니다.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는 아, 그렇군요. 목사님, 저도 예수님 믿고 싶습니다 라는 그런 일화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올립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의 죽음은 그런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어떻고요? 얼마나 신비롭습니까? 당시 권력자들이었던 유대인들과 로마의 정치 권력자들은 어떻게든 예수님을 일반 사람과는 다르게 교묘하게 교묘하게 엮어서 죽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장사 지냈음에도 불구하고 군병들을 시켜서 그 무덤 문을 막아버리고 지켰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예수님 사역하는 살아생전 사역하는 동안에 부활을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혹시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다 놓고 예수님 부활했다면 어떨 것이냐? 그러니까 무덤을 지켜라. 지킬 뿐만 아니라 무덤을 인봉했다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요. 이따에 다른 종교 창시자들의 그 무덤에 이렇게 써 있다고 그러네요. 그가 여기 누워 계시도다. 그런데 우리 주님의 그 무덤 앞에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부활의 은총은 오늘 산 우리에게 너무너무 소중하고 중요합니다. 우리도 그 부활을 믿고 우리도 부활할 수 있다는 믿음의 소망이 있기 때문 아닙니까?
더더욱 신비로운 것은 우리 주님의 승천의 신비로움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동고동락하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자들을 데리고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복음의 증인되라 말씀하시면서 구름 속으로 들려 올라가셨습니다. 여기에서 승천의 중요성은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셨고 승천을 통해서 주님이 만유의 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증명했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부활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이기셨고 승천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죽음도 우리 주님 앞에 복종했을 뿐만 아니라 이 부활의 증거와 통해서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는 것을 승천으로 보여주신 것 아닙니까? 더더욱 신비로운 것은 주님 약속하십니다. 내가 다시 오리라. 안타깝게도 불쌍한 생명들 가운데는 유대인들은 지금도 초림 예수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초림 예수님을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느 성경학자가 이렇게 기록을 했더라고요. 초림 예수를 기다리는데 너무 더디 오니까 그만 마음이 해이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다가 주님 오시니까 미처 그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게 된 거지요. 그게 현재적 유대인들의 모습. 혹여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림에 있어서 너무 더디 오신다고 생각되어져서 혹여 우리의 마음이 헤어져 있지 않습니까? 해이해진 이 마음을 추스렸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우리 정말로 삶의 여건이 나아짐을 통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는 종말적 그런 신앙이 우리에게는 언제부터인가 식어져 버린 것 같아요. 절박함이 없어요. 그래서 광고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기도 안 해도 되나? 아니 반대로 정말로 내가 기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이 내게 불릴 듯 일어나서 그 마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언제부터인가 제 목사인 제 마음속에 눈물이 납니다. 주님, 저에게 기도한다고 하면 저도 부족하지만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사는데 어떡할까요? 어떡할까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 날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다시 오셔야 합니까? 왜요? 심판하시기 위해서? 아, 예, 심판 맞지요. 그러나 심판이 주목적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들에게 더 복 주시기 위함 아닙니까? 공중권세 잡은 자를 깨뜨리고 정말로 하나님의 통치를 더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주님 다시 오신다 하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참으로 신비하신 분입니다. 탄생으로부터 시작해서 죽음의 문제, 부활과 승천과 재림의 신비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 잘 지키십시다. 대림절 첫 번째 주일에 아름다운 신앙, 때로는 뜨거운 신앙, 때로는 헌신하는 신앙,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우리 이제 그만 그만 주저앉아 있으십시다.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더 많이 깨어 기도하는 자의 모습으로, 섬기는 자의 모습으로, 바른 예배자의 모습으로 삶에서는 역동성을 가지는 우리 성도적 삶이 되어주시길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 첫 번째 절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에 우리의 마음속에 그 어느 때보다도 열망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해이해졌던 마음이 있었다면 다 다시금 우리의 마음을 겸비하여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성도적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